안녕하세요, Doki입니다. 오늘은 구 레벨 배틀로얄 피케이에 참여해 봤습니다. 이벤트 전이고요. 간단하게 아이템 세팅 공유하겠습니다. 일단 천사의 angelic 세트를 조금 활용하려는 세팅이고요. 소서는 십일 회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세트 아이템을 좀 활용해서 스킬을 최대한 올리고, 그리고 빈감까지 챙겨주고, 이제 엘드룬을 박았죠. 그리고 엘드룬을 박은 이유는 이제 지구력을 조금 도망칠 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박아줬습니다. 컨셉은 라웨 달려 마쟁을 좀 활용한 컨셉이고요. 참 같은 경우는 앵벌이 조금 해봤는데 몇 개 나오지 않아서 마나 포션으로 채웠습니다. 스킬은 불길, 그리고 서릿발을 주요 스킬이고요. 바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소서리스는 저 혼자인데 지금 다섯 명이 참가하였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스킬은 다 허용이 된 상태고요. 자유룰입니다. 일단 제가 그 갑옷에 십 달러가 붙어있고, 이 지옥불 스킬은 달려를 사 정도 올려주죠. 그래서 최대한 무빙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컨셉이고요. 다른 분들은 지금 구렙 피케이를 좀 하셨던 분들 같은데요. 저는 이제 처음 이벤트전으로 참가했기 때문에, 저는 이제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른 분들처럼 세팅을 할 여유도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서로 약간 창의적으로 좀 플레이해서 우승을 노려보는 컨셉입니다. 블럭은 칠십오를 맞춰놨고요. 피는 전혀 못 찍었습니다. 이 아이템이 너무 지금 세팅이 구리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잘 싸워주고 있는 것 같네요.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합니다. 일단 상대방은 제 생각에는 저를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라웨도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마쟁 웜스를 다 찍었기 때문에 마나는 넉넉하죠. 활 쏘는 팔라딘도 있네요.
일단 상대방과 붙으면은 제 블럭이 높기 때문에 그래도 좀 버텨줍니다. 상대방들이 지금 당황했죠. 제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싸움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. 또 원거리 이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다 피가 많이 반피 정도 빠진 것 같네요. 지금 상대방들은 다 반피지만 저보다 아마 피가 훨씬 많을 겁니다. 제가 보기에는 많아 보이지만 지금 참이랑 스탯을 전혀 못 찍었기 때문에 템이 상대방들보다 훨씬 안 좋아서 지금 풀피지만 한 세 대 정도 꽂히면 바로 갈 수도 있죠. 그래도 아직까지 풀피라는 건 라웨 옵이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증거네요. 불길 데미지가 삼백 정도인데 생각보다 딜을 많이 못 주고 있습니다. 지금 곰두루 피가 많이 없죠? 곰두루 킬을 했습니다. 곰고기가 돼버렸네요. 또 이렇게 부스터를 켜서 엄청 빠르죠, 제가. 지금 제가 다 쫓고 있습니다. 지금 우승이 지금 일 등과 이 등밖에 상품이 없기 때문에 지금 세 명 남았을 때 아주 치열하네요. 화염구는 하나 있는데 지금 스태프에 하나 있는데 그걸로 견제해봅니다. 아무리 때려도 피가 많이 안 나네요. 아주 단단합니다. 레지들이 다 풀레지라서. 하지만 제 피가 많은 걸 보고 좀 도망가는 모습이죠. 일단 제가 쫓아다니니까 게임이 약간 진행이 안 되는 것 같네요. 다들 잘 도망치죠?
지금 바바와 팔라가 아주 치열하게 붙고 있습니다. 쉽게 승부가 나지 않네요. 피는 없는데 바바도 좀 함성을 쳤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도망가기 때문에 지금 승부를 내기가 쉽지 않죠. 제가 열심히 쫓아다녀 봅니다. 파볼도 쏴주고 이제 슬슬 승부를 내야 할 것 같긴 한데 약간 지켜봅니다. 제가 가면은 다들 도망가기 때문에 팔라가 먼저 뺐네요. 아마 바바가 약간 더 우세한 것 같았습니다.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누가 이기나. 지금 바바가 이겼죠. 이제 바바만 죽이면 되는데 제가 풀피고 바바는 한 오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 생각에는 피는 거의 동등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도 지금 빈감이 없, 없네요. 지금 바바가. 하지만 굉장히 강력하죠. 좀 무빙 불 끼고 이제 서릿발로 좀 올려주면서 한번 빼줍니다. 음, 맞다이 쳤다가는 약간 질 확률이 조금 있기 때문에 조금 안전하게 해보겠습니다.
바바님이 굉장히 튼튼하죠. 제가 아무리 지금 지지고 있는데 피가 잘 안 답니다. 그래도 한번 이제 쇼부를 쳐보겠습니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저 딸피죠. 다시 한번 불로 이렇게 제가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